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게임빌드 코인입니다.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윗꼬리도 길고 매수하기가 부담되실 겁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차트의 방향을 보면 상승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얘기냐? 차트를 잠깐 보시면 거래량이 동반된 양봉 캔들 상승으로 장악이 나왔습니다. 이전 저항 구간들을 다 돌파가 나왔어요. 거래량도 붙었죠. 그러면 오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하락이 나온다면 하락이 아니라 조정으로 보는 거고 지표가 식혀지는 구간이다. 겁먹을 이유가 전혀 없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런 종목을 혼자서 매매를 하시다 보면 굉장히 무섭죠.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정확한 매매 기준과 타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혼자서 급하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메타가 잡아주는 매매 기준과 타점을 보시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바라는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먼저 보시면 7월 5일에 매수했던 시바이누 코인 20% 수익, 솔라나 11% 수익, 니어 10% 수익 이렇게 함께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저는 모든 매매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항상 함께하고 있는데요. 추천 종목 7월 수익 놓치신 분들 우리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7월 2일 멀티버스 X 18% 수익, 7월 5일 시바이누 코인 17% 수익, 같은 날 니어 프로토콜 11% 수익, 솔라나 11% 수익, 그리고 7월 6일 엘프 25% 수익. 우리 구독자분들께 일주일 동안 82%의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드리는 것은 물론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분들, 우리 코린이 분들을 위해서 차트 교육 자료를 보내드리고 차트 공부와 매매 복귀를 항상 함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하신다면 앞으로 다가올 상승장 100%, 200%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소통방의 인원이 많이 있는 관계로 한 달에 100명 입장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월말에는 항상 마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소통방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게임빌드 차트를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동반된 양봉 캔들 돌파가 나왔다. 어디를? 이전에 고점 저항 구간 돌파가 나왔죠. 여기가 뭐냐? 그러면 이제 지지 구간이다. 이 저항 구간이 지지로 전환됐다. 자, 체크를 해봤을 때 무너진 것도 보이지만 아직 복마감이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이제 12시 46분입니다. 복마감은 내일 오전 9시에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꼬리까지는 괜찮다. 이 저항대 매물 구간들도 존재했었기 때문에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오히려 지지의 힘이 더 강하게 작용이 된다. 여기에 하단에 있는 RSI라는 지표까지 확인을 같이 해보면 RSI는 저점이 이 구간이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올라가기 시작했네요. 그런데 게임빌드의 차트는 저점이 여기가 아니네요. 저점이 어디예요? 이 구간입니다. 이거 뭐라고 부르죠? 상승 divergence, 추세 전환을 알려주는 구간이다. 신호가 나왔어요. 그게 어디냐? 이 구간이다. 여기서 추세 전환 매집이 일어났고 상승 나온다, 돌파 나온다, 거래량도 붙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등 파동에 대한 의미가 굉장히 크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되돌림을 연결해서 매매 기준과 손절에 대한 범위를 타이트하게 좁힌다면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전체적인 방향이 추세 전환이 나오면서 상승으로 꺾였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봐야 될 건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보면 되겠죠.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 봤을 때 오늘의 반등 어디서 나오고 있어요? 382 되돌림에서 나오고 있네요. 이전 저항 구간들 지지로 전환된 구간들 겹쳐지고 있죠. 382 되돌림이 매수 포인트, 그리고 손절 어디? 0.5 되돌림 이탈 손절, 되돌림을 기준으로 정석적인 매매를 하자. 자, 게임빌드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5.36원에서 5.5원 여기서 잡고 5.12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6% 손절. 손익비가 엄청 타이트하진 않아요. 왜? 382 되돌림에서 매수하고 0.5 되돌림 이탈 손절, 정석적인 되돌림 매매를 하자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애매하게 타이트하게 손절 기준을 좁히는 것보다는 이렇게 확실한 기준점 이탈 손절로 마무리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합니다. 지금처럼 제가 하는 매매 방법은 제가 직접 만든 교육 자료에 정리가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우리 채널 구독 눌러주시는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메타님 구독했습니다. 교육자료 보내주세요. 차트 공부 알려주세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우리 교육방에서 차트 공부 함께하고 매매 복귀 마무리하고 있으니까 메타와 함께 매매를 하신다면 수익은 물론 차트 공부까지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제가 이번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소액으로 부자되기 소부 프로젝트인데요. 이거를 왜 시작했느냐? 코인 매매를 이제 막 시작한 코린이 분들께서 정말 위험하게 매매를 하고 계세요. 풀 시드로 매수하고 비중 조절을 안 하고 계시죠? 제가 다 압니다. 이런 매매가 너무나 위험하고 손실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우리 코린이 분들께서 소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매매 방법이 있다. 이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소액으로 부자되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6월 10일에 시작한 우리 소부 프로젝트, 오늘까지 엄청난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는데요. 게임스탑 166% 수익을 시작으로 트럼프 코인 120%, 나코인 26%, 톤코인 15%, 온도 파이낸스 34%, 도그코인 84%, 마지막 톤코인, 낫코인 한 번 더 먹어서 18%, 도합 463%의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10만원으로 시작한 우리 멤버분들 벌써 50만원이 넘는 시드를 만들었는데요. 이번에 출금하면서 다시 10만원으로 시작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지금 보여드리는 우리 교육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교육방 참여 희망 연락주시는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직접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수익이 급하시거나 나는 소액으로 매매할 수밖에 없다, 이런 분들 정말 괜찮아요. 소액으로 매매하면서 도움받으시고 이렇게 만족할 만큼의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